어, 천구백육십칠 년 십이월 삼일 날 어, 인류 역사상 최초로 심장 이식 수술이 남아프리카 공화국 수도인 이 케이프타운 병원에서 어, 실시가 돼가지고 성공적으로 심장 이식이 어, 끝났습니다. 교통사고로 뇌사 상태에 빠진 이십오 세 여성의 심장을 오십오 세 남성에게 이식하는 그런 수술이었습니다. 어, 수술을 집도한 의사는 크리스티안 버나드라고 하는 그런 교수, 교수와 수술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심장 이식 수술을 하고 나서 어, 이 사람은 본래 심장병을 앓고 어, 이제 선고를 받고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다가 루이스 워시칸스키라는 사람인데 어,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다가 어떤 여인이 교통사고로 이제 식물인간이 되면서 심장을 기증해가지고 심장 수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어, 수술을 하는 데 걸린 시간은 한 다섯 시간 걸렸고 봉합까지 잘 마쳤는데 심장이 뛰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심장 박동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전기 충격기를 가지고 충격을 주니까 새 심장이 꿈틀거리면서 혈액을 펌프질하기 시작하고 수술팀은 안도를 했습니다. 어, 이 워시칸스키는 십이 일 후에 병상에서 일어나가지고 걸을 수 있을 정도로 회복이 됐습니다. 그러나 육 일 뒤에 십이월 이십일 날 아침에 이식 거부 반응으로 결국에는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어, 그 이후에 심장 이식 수술을 더 연구하고 의학기술이 발달로 인해서 현재는 이 심장 이식 수술 후에 일 년 이상 생존율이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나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심장 이식 수술을 하고 나서 일어나는 변화에 대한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는데, 미국의 그 아리조나 피닉스의 빌 홀이라는 사람이 심장 이식 수술 후에 이 사람의 삶이 변화됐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본래 사업에 몰두하는 사람이, 몰두했던 사람인데 심장을 이식 수술 받고 나서 스포츠에 관심을 가져가지고 관심 정도가 아니고 스포츠 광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철인 삼 종 경기를 비롯해가지고 각종 대회에 출전해가지고 여러 개의 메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사람 평소에 좋아하지도 않던 재즈 음악에 빠져가지고 사데이라는 가수의 음악에 푹 빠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 홀이 자기에게 일어나는 이 현상을 이해할 수가 없어가지고 자기에게 심장을 기증한 사람이 누군가 조사를 해보고 알아봤더니만 심장을 제공한 사람은 헐리우드의 스턴트맨, 영화 찍는데 막 높은 데서 뛰어내리고 불 속에 들어가고 이러는 스턴트맨이었고 재즈 가수 사데이의 열광적인 팬이었다는 사실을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이 심장 이식 수술을 연구하는 분들의 연구 논문 결과가 뭐냐면은 결국 심장을 이식받은 사람은 심장을 이식해준 사람의 성격, 취향, 취미 이런 것들도 같이 전수받게 된다 하는 그런 사실이 입증됐던 것입니다. 오늘 빌립보서 일 장은 바울이 <clears throat> 빌립보 교회 성도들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드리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복음 안에서 자신과 빌립보 성도들이 지속적인 교제를 나누고 있음에 감사하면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성도들을 사모하고 있다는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오늘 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팔 절 시작. 심장, 간, 허파 이런 체내 σπλαγχνος라는 말이 있어요. σπλαγχνος. 심장, 간, 허파 이런 체내의 아주 소중한 부분을 가리키는 그런 단어입니다. 이것은 마음인 καρδία보다는 훨씬 더 강한 표현입니다. 마음이라는 표현보다도 훨씬 더 강한 표현, 그것이 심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심장으로 사모한다는 말은 바울 선생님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 대한 최고의 사랑을 표현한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이 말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사랑하셨던 그 마음, 그 마음으로 빌립보 교인들을 사랑한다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사랑할 수 있었던 것은 바울 안에, 바울의 마음속에 성령이 역사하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바울이 가진 사랑의 중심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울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의 맥박과 함께 맥박이 뛰고 그리스도의 심장과 함께 심장이 고동쳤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심장으로라는 표현을 한 것은 바울이 예수님을 본받기 위함이었고 예수님처럼 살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 예수님의 심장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 비로소 예수님 닮은 제자의 삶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심장으로 어떻게 행해야 되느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바울 선생님은 나는 감사하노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감사하노라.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감사하노라. 네. 바울 선생님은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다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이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뉴스를 보다가 기분이 아주 나빠졌어요. 왜 나빠졌느냐? 뉴스를 보니까 사회가 다 썩었어. 나라가 다 썩었어. 그래가지고 갑자기 저주하는 마음이 치밀어. 이놈의 썩어빠진 세상 에? 다 망해버렸으면 좋겠다.
아유, 이 세상 더럽고 썩어 빠져가지고 다 사람 벼락 맞아 죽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때 누군가 대문 밑으로 신문을 던져놨습니다. 누가 이렇게 아침에 일찍 신문을 배달하나. 아, 이 사람이 없으면 내가 신문을 못 보겠구나. 그럼 이 사람을 살려줘야 되겠구나. 그 사람을 살려줬대요. 또 조금 있으니까 어, 누가 우유 배달을 우유를 갖다 주더라는 거예요. 우유, 어떤 아줌마가 우유를 넣어주더라는 거예요. 아, 우유를 먹어야 내가 건강하지. 그러니까 우유 배달 아줌마도 살려줘야지. 그러니까 우유 배달 아줌마도 살려줘야 돼요. 출근하기 위해서 버스를 기다리는데 정해진 시간에 버스가 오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버스가 사고 났나, 왜 정해진 시간에 안 오지? 한 오 분 있다가 늦게 버스가 도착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버스 운전기사도 중요하구나. 이 버스 운전기사가 잘못되면 내가 출근을 못하겠구나. 그래가지고 버스 운전기사도 살려줬대요. 버스를 타고 가는데 네거리에서 교통순경이 교통정리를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저 교통순경이 없으면 차들이 서로 얽히고 막 교통 충돌이 일어나고 그러겠구나. 그래가지고 저 교통순경도 살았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그 교통순경도 살려줬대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루 일과를 살아가니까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생각해보니까 살려줄 사람이 꽤 많더래요. 다 죽일 놈인 줄 알았는데 아이고, 이놈 썩어진 썩어 빠진 세상 다 그냥 망해버렸으면 좋겠다. 사람들 다 죽었으면 좋겠다. 벼락 맞아 뒤졌으면 좋겠다. 그랬는데요, 하루를 그런 마음으로 살고 보니까 살려줄 사람이 꽤 많더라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이 세상에 벼락 맞아, 벼락 맞아 죽어야 될 사람은 자기밖에 없더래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래, 내가 벼락 맞아 죽을 놈이지. 그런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생각이 거기까지 미치니까 갑자기 자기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고마운 마음이 들고 소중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세상 보는 눈이 달라지고요. 세상이 밝게 보이고요. 모든 사람들이 감사하게 보여요. 행복감이 밀려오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감사는 은혜를 인식하는 마음에서 싹트고, 행복은 내가 받은 모든 것을 감사할 때 행복이 찾아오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가분한 은혜를 받았구나. 내가 내 가족들에게 가분한 은혜를 받았구나. 내가 우리 성도들에게 가분한 사랑을 받고 있구나. 내가 우리 직장 동료들에게 가분한 은혜를 받고 있구나. 그걸 깨달을 때 감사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 삼 절의 말씀을 보니까 삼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여기 내가 감사한다는 말은 유카리스토라는 일 인칭 단수 현재 능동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형으로 계속 반복해서 감사한다는 거예요. 빌립보 교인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빌립보 교회 안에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할 때 부족한 점, 나쁜 점, 잘못된 점, 허물, 그걸 떠올리지 않았어요. 좋은 점을 생각하면서 허물 가운데서도 좋은 점, 나쁜 점 가운데서도 좋은 점, 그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봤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속상하고 언짢은 일을 생각할 때마다 불평이 나와요. 그러나 좋은 일만 생각하면 누구를 떠올리든지 무엇을 생각하든지 항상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불평하는 자가 되지 말고 감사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는 받은 은혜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는 특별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잊지 않으려는 자만 자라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를 표현하면요, 서로 행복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계신 분한테 감사하다고, 내 옆에 앉아줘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옆에 안 앉아주면 얼마나 썰렁하게 예배드리고 가겠어요. 혼자서 썰렁하게. 근데 옆에 앉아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추운데 또 따뜻한 공기가 느껴져 얼마나 감사해요. 온풍기도 안 틀어놨는데. 여러분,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감사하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생각하고 항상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나는 기뻐한다. 따라해서 나는 기뻐한다. 미국의 천구백삼십 년도에 대공황이 찾아왔는데 당시에 법률가 출신이고 무정부주의자 클래런스 데로라는 무신론자가 있었습니다. 미국의 공황이 찾아와가지고 경제적으로 어렵게 되니까 아, 이때가 바로 하나님이 살아있지 않다는 것을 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무신론을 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그래서 강연을 할 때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벌어지는 사태를 보십시오. 경제가 어렵지 않습니까? 이 공황이, 경제 공황이 찾아와가지고 이 하나님 잘 믿는 미국 나라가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하나님 살아있다면 그럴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이 어려운 상황을 줄 수 있습니까? 모든 것을 잃어버린 이 상황을 볼 때 분명히 하나님은 없습니다. 그렇게 말했어요. 정부를 비판하면서 무정부주의적인 자신의 신념을 전했습니다. 하루는 흑인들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무신론 강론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다 잃어버렸습니다. 지금 국가적인 공황을 맞이해서 꿈과 재산을 잃어버리고 기쁨을 잃어버리고 노래까지 다 잃어버렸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고 노래를 부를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만 저 뒷자리에 앉아있던 한 노인 할머니가 손을 번쩍 들더니만 저는 그래도 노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아니, 이 지경이 됐는데도 당신은 하나님께 찬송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자 할머니가 더 큰 소리로 나는 예수님 때문에 노래할 수 있습니다. 그녀가 외치는 그 순간에요, 여러 곳에서 사람들이 맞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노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 동조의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없다고 외치는 분위기가 갑자기 하나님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분위기로 바뀌어졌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세상 돌아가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돌아가신 것, 하나님 돌아가신 지 한 백 년 된 것 같고 그러십니까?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심장으로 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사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예. 여기에 기쁨이라는 말은 카라라는 말인데 빌립보서의 말씀에서 아홉 번 이상 사용되었습니다. 예. 빌립보서의 주제는 기쁨, 기쁨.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간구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기쁨으로 기도했다 그랬어요. 바울은 지금 어디에 있어요? 어디에서 빌립보서를 썼습니까? 감옥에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가지고 그 감옥에서 복음 편지를 썼습니다. 바울은 비록 몸은 감옥에 매여 있지만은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심장으로 그 감옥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기에 바울은 매여 있는 자신을 위해 간구한 것이 아니라 빌립보 교인들에게 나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세요. 내가 빨리 풀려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힘들어 죽겠습니다. 나를 위해서 좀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오히려 기도했어요. 감옥에 있는 사람이 감옥 밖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것이 그의 기쁨이었어요. 바울의 기쁨은요, 환경을 초월한 기쁨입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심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기쁨이에요. 우리는 막 환경이 바뀌면은 금방 아침에 천국까지 올라갔다가 저녁에는 저 지옥 아래까지 내려가고, 우리 감정이 그냥 환경에 의해서 얼마나 아침 저녁으로 바뀝니까? 근데 바울은요, 밖에 있든지 안에 있든지 감옥에 있든지 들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어, 풍랑을 만나든지 늘 기뻐하고 항상 기뻐했어요. 그리스도의 심장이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기도할 때마다 기쁨으로 기도했어요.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의 심장으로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면 기쁨이 충만하게 되고 이 기쁨은 어떤 어려운 환경도 극복하게 되는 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힘들 때마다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기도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바울은 나는 확신한다 그랬습니다. 따라하십니다. 나는 확신하노라. 어, 영국의 유명한 지도자 레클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해마다 크리스마스가 되면은 핸델의 메시아를 연주했습니다. 근데 이 연주 중에 내 주는 살아계시고라는 그런 어, 대목을 부르는 시간이 있는데 소프라노, 소프라노 가수가 아주 정확한 음정, 정확한 박자, 정확한 감정 표현, 호흡 조절을 해가면서 노래를 불렀어요. 그러니까 가수, 그래가지고 그 노래 소리에 청중들이 심취해가지고 있는데 레클이 갑자기 노래를 중단시킵니다. 그러니까 가수들, 가수들도 다 노래를 중단하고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다 청중들이 당황하는, 아니 메시아 연주를 하다가 왜 갑자기 노래를 중단시키고 연주를 중단시킬까 당황해가지고 쳐다보고 있는데 그때 레클이 가수에게 물어봤어요. 당신은 지금 주님이 살아계신다고 노래하고 있는데 정말 당신이 노래하는 대로 정말 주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습니까? 뜻밖의 질문에 이, 이 가수가 얼떨, 얼떨떨하면서 예 그러고 대답했어요. 그러니까 레클이 그러면 다시 주님이 살아계신다는 그 믿음으로 다시 노래를 부르십시오. 그러고는 레클이 다시 지휘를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소프라노 이 가수는 음정, 박자, 호흡 이런 거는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노래를 불렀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랬더니만 청중들은 방금과, 방금과 다르게 들리는 노래에 감격해가지고 거기에 이 어, 연주를 듣는 모든 청중들이 큰 은혜를 받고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같은 사람이 노래를 불렀는데도요, 같은 금방 일 분 전에 노래를 불렀는데 그 일 분 전에 노래하고 그 일 분 후에 확신을 가지고 부르는 노래, 감동이 다르더라고요. 여러분들 찬송할 때 입으로만 부르지 말고 여러분 심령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찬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확신, 확신의 힘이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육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확신한다는 말은 페포이도스라는 말이에요. 설득한다, 확신케 한다, 그런 말이에요. 바울의 확신이 뭐냐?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그 일도 이루신다는 거예요. 복음의 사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셨으니 그 복음이 땅끝까지.
이루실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신실하심의 근거를 두고 종말의 날까지 반드시 이 세계 복음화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확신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은 중도에 포기하는 법이 절대로 없어요. 따라서 하나님은 시작하신 일을 중도에 포기하는 법이 결코 없으시다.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모든 역사 하나님 주권적으로 행하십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역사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바울은 우리는 바라노라, 우리는 기대하노라 그게 아니고 우리는 확신하노라. 나는 바란다, 기대한다 그게 아니고 확신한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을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빌립보 교회 문제가 많은 교회였어요. 빌립보 교회도요. 굉장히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이 지상의 교회는 다 문제가 있어요. 문제 없는 교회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거기도 문제가 많아요. 뭐 은혜롭다는 교회 문제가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다 문제가 교회, 교회는 미완성의 교회예요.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는 다 미완성의, 완성을 향해서 나가는 교회예요. 아멘. 그 공사 중이에요, 공사 중. 우리 교회도 지금 공사 중인데 가봐야 시끄러운 소리 나고 그냥 드릴 뚫는 소리 나고요. 공사 중인 교회는 교회는 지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문제 없는 교회. 아이고, 우리 교회 문제가 많네. 정상이에요, 이게. 문제가 있는 게 정상이에요. 그러나 바울은 문제가 많은 현재의 모습을 보면서 낙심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결국에는 하나님 완성하시고 영화롭게 하실 미래를 바라보면서 감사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를 바라볼 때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의 눈으로 자꾸 교회를, 사람의 눈으로 교회를 판단하고, 그래서 자꾸 사람의 눈으로 교회를 바라보기 때문에요, 교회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제임스 패트릭 키니는 마음의 추위라는 시를 썼는데 거기 보니까 어떤 시의 내용을 보니까 어떤 내용이냐면은 여섯 사람이 춥고 어두운 곳에 갇혀 모닥불을 쬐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모닥불이 꺼져가면서 추위가 엄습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손에 지팡이가 하나씩 들려 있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여자입니다. 그녀는 다른 남자들이 지팡이를 내놓아야 한다며 꼭 움켜쥐었고, 특히 흑인을 위해 지팡이를 장작으로 내놓는 것은 죽기보다 싫었습니다. 두 번째 사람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는 이웃을 위해 자신을 헌신해야 한다는 걸 알았지만 이곳은 교회가 아니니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세 번째 사람은 옷이 남루한 가난한 사람입니다. 그는 속으로 부자도 있는데 내가 왜 희생해? 그건 어림없는 일이지. 그러면서 자기의 지팡이를 내어놓지 않았습니다.
네 번째 사람은 부자였습니다. 그는 자기의 재산에 골몰하느라 지금 이 위기를 알아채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사람은 흑인입니다. 이 기회에 자신을 무시한 백인들에게 단단히 앙갚음하리라 다짐하며 두 눈을 질끈 감고 모른 채 하였습니다. 마지막 사람, 그는 다른 사람들이 모두 가만히 있는데 침묵했습니다. 시간은 계속 흘렀고 밤이 깊어갈수록 추위도 무섭게 엄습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도 지팡이를 내어놓지 않습니다. 모두 자기 지팡이, 나무 지팡이를 단단히 움켜쥔 채 불이 꺼져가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고 결국에는 다 얼어 죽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추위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마음의 추위 때문에 얼어 죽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어 죽는 것은요, 추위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고 우리 마음의 추위 때문에 얼어 죽는데요. 여러분, 따뜻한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온유하다고. 온유가 뭐예요? 따뜻하고 부드러운 걸 말합니다. 왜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마귀 새끼처럼 그렇게 막 마음이 강팍하고 왜 그렇게 샥하고 그래요? 따뜻하고 부드러워야지. 아멘. 누구를 만나더라도 따뜻함이 느껴지고 부드러움이 느껴지고 온유함이 느껴져야지. 그 예수님의 심장을 가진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다 얼어 죽은 것은요, 예수님의 심장이 아니라 그냥 이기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냥 내가 왜 희생해? 내가 왜 내놔야 돼? 저 인간이 안 내놓는데 내가 왜 내놔야 돼? 저 인간이 나를 미워하는데 내가 왜 저 사람을 미, 사랑해야 돼? 이런 마음 때문에 추위에 다 얼어 죽어버린 거예요. 예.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희생할 줄 모릅니다. 그들의 심장은 제대로 작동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달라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심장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의 심장의 크기는요, 그 높이를 측량할 수 없고 넓이를 측량할 수 없고 깊이를 측량할 수가 없어요. 세상의 모든 죄인들을 다 품을 수 있는 그런 심장이에요. 세상의 모든 죄를 다 덮을 수 있는 그런 심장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예수님의 심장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고 계속해서 보혈로 새롭게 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달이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해요. 내 힘으로 예수님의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없어요. 우리 매 순간 하나님 나에게는 사랑이 없어요. 하나님 나에게는 긍휼이 없어요. 하나님 나에게는요 용서하는 마음이 없어요. 하나님 나에게는 다른 사람들 이해하고 포용하고 덮어주는 마음이 없어요. 그러니 예수님의 심장을 나에게 주세요.
늘 그리스도의 심장을 구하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져야 돼요. 그리스도처럼 겸손하게 낮은 자의 자리에 위치해야 됩니다. 모든 것을 가능케 하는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행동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할 때 모든 사람들이 죄와 허물과 부족한 것을 품고 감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기도할 때 함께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시작할 때 마지막에 하나님의 이루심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한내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의 심장으로 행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여러분 삶 속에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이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날마다 드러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